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사는 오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몇 년 전까지 변호사 생활을 하다가 현재는 어느 대학교의 법학과 교수인데요. 저희 세대에는 공부하는 여자들이 몇 없었습니다. 특히 공부를 하더라도 대학까지 가는 여자들은 극소수였어요. 그런 제가 대학을 나와 변호사까지 됐다는 건 마을에 크게 잔치를 열어야 할 일이었죠. 하지만 저는 부모님 몰래 숨어서 공부를 하느라 잔치를 열 수 없었어요. 그런 상황에도 이렇게 멋있는 직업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준 건 다 언니 덕분인데요. 저희 집은 할아버지 유산으로 땅 하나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가난하진 않았어요. 그 땅으로 농사를 지었고 농작물을 팔아 번 돈으로 생활했었거든요. 저희 아버지는 엄청나게 가부장적인 사람이셨어요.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계실 정도였으니까요. 집안 여자가 입만 열어도 어디서 여자가 남자 말하는데 토를 다냐고 하시던 분이셨어요. 지금 시대에 저런 발언을 하게 된다면 아마도 저 말한 사람이 욕을 두 배로 먹겠지만요. 그 당시에는 저희 집안뿐만 아니라 다른 집안에서도 남자들만 공부시키고 여자들은 책 근처에도 못 가게 하고 집안일을 시키거나 일찍이 돈 벌어오라고 하는 경우가 흔했어요. 그래서 오빠만 학교를 다녔었고 저는 집에서 엄마와 같이 집안일을 했고 언니는 장녀라 밖에서 돈 될 만한 잡일을 했었어요. 오빠가 등교하는 모습을 볼 때면 저와 언니는 항상 이런 점에 불만이 많았었어요. 첫째인 언니와 여섯 살 차이가 났고 둘째인 오빠와는 두 살 차이가 났었어요. 저는 오빠보다는 언니한테 의지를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 아무래도 나이 차가 많이 나서 어른스럽기도 하고 같은 여자니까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 언니는 일 마치고 오면 알게 모르게 제 집안일도 대신해주곤 했었어요. 그러다 오빠가 공부한다고 방에 구구단을 붙여놓은 게 있었어요. 저는 가만히 누워서 그걸 외우고 있었는데 언니가 그 모습을 봤는지 저한테 공부를 해보지 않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우와, 소은아, 너 저거 다 외운 거야? 소은이도 칠 단부터는 못 외우던데. 학교도 안 다니면서 어떻게 외웠어? 천재네. 얼마 만에 외운 거야? 하루 만에 다 외웠는데? 저게 그렇게 대단한 거야? 저게 뭔데? 그냥 벽에 붙어있길래 보다 보니까 외워진 건데. 하루 만에 외웠다니 대단한데? 그런데 뭔지도 모르고 외운 거야? 저건 구구단이라는 거야. 소은이 이 정도면 다른 것도 금방 배우겠는데? 소은이 오빠처럼 공부해볼래? 공부는 오빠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빠한테 걸리면 혼날걸? 언니는 아빠 안 무서워? 나는 아빠 많이 무서운데.
나도 아빠 무서워. 그래도 걸리면 언니가 다 막아줄게. 언니가 대신 혼날 테니까 소은이 공부해볼래? 이렇게 두기엔 아까워서 그래. 저는 아빠가 무서워서 언니의 제안에도 선뜻 하겠다는 답을 못하겠더라고요. 솔직히 곁눈질로 오빠 책을 보면 재밌어 보이긴 했어요. 하지만 제가 정말 공부에 재능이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오빠만 할 수 있는 거라 호기심이 생긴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었어요. 저는 언니의 계속되는 설득에 공부를 시작해보겠다고 했어요. 언니는 밖에서 벌어온 돈으로 몰래 제가 공부할 수 있게 도와줬어요. 책을 사놓으면 들킬까봐 오빠가 쓰던 책을 쓰기도 했고 언니가 새 책을 사주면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보관해 놓기도 했어요. 저는 그렇게 언니의 도움으로 몰래 몰래 아버지의 눈을 피해 공부할 수 있었죠. 덕분에 법학과로 유명한 사 년제 대학까지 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언니는 이제 제가 성인이니 저와 함께 나가 살겠다고 부모님에게 선전포고하고 저를 데리고 나와 앞으로 저보고 살집이라면서 그동안 모은 돈으로 원룸을 하나 구해주었어요. 제가 대학을 가게 된 것도 지옥의 소굴에서 벗어난 것도 다 언니가 없었다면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언니와 살 줄 알았는데 언니는 제게 원룸만 구해주고 자취를 감췄더라고요. 저도 뒤늦게 알았던 사실인데 언니가 제 친언니가 아니고 부모님이 입양한 양언니였어요. 저희 부모님이 결혼 후에 몇 년 동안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임신이 안 됐대요. 그래서 보육원에 가서 언니를 입양해 왔는데 언니가 저희 집에 오고 몇 년 뒤에 그렇게 노력해도 안 되던 자연임신으로 오빠와 제가 생겼었대요. 안 그래도 가부장적인 집안에 친자식인 저한테도 집안일을 이렇게 시키는데 친자식도 아닌 언니한테 얼마나 못살게 굴었겠어요. 언니는 고된 집안일에 당장이라도 파양하고 집을 나오고 싶었는데 제가 아직 많이 어려서 계속 언니 눈에 밟히더래요. 자신을 친언니라고 생각하고 잘 따르던 제가 신경 쓰여서 성인이 될 때까지만 자기가 지켜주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성인이 되고 집을 나오자마자 엄마한테 파양해달라고 했다고 들었어요. 그 뒤로는 언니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졸업까지 한 학기 남긴 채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충격에 학업이 손에 잡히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포기하면 그동안 언니가 노력했던 건 모두 수포로 돌아가기 때문에 저를 위해 버텨준 언니를 생각하며 남은 학교 생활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유명한 로펌의 엘리트 변호사가 되었어요.
중요한 사건은 전부 저한테 맡기고 싶어 할 정도로 제 실적은 좋았어요. 그러다 같이 일하던 친구의 소개로 남편을 소개받았는데 사업하는 남자였어요. 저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사업하는 남자가 세상에서 제일 싫었어요. 그래서 저는 소개를 절대 안 받으려고 했는데 친구의 한마디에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됐어요. 소은아, 너 남자 소개 안 받을래? 사업하는 남잔데 집안도 되게 탄탄한 것 같더라. 어때? 진지하게 말고 그냥 가볍게 만나봐. 싫어. 나 소개팅 그런 거 딱 질색이야. 어색한 분위기 너무 싫어. 더군다나 사업하는 남자? 진짜 소름이 끼칠 정도로 싫어. 사업하는 남자가 왜? 이 사람 지금 돈 되게 잘 벌어. 다들 소개해달라고 난리인데 일부러 너한테 소개해주려고 안 된다고 했단 말이야. 야, 최근에 들어온 사건들 다 사업 관련된 사건들이거든? 서로 뒤통수 치고 헐뜯고 난리도 아니야. 비즈니스 관계만 그런 줄 알아? 여자 관계도 되게 복잡해. 하긴 그렇긴 하지. 나한테도 사업하는 남자 상간녀 소송만 이번에 몇 개나 들어왔는지 몰라. 근데 이 사람은 다른 것 같던데? 한 번만 만나봐. 두 번 만나라고는 안 할게. 싫다는데 얘가 왜 계속 이러지? 사업하는 남자가 다 거기서 거기지. 절대 안 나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나갈 거야. 나 분명히 말했다. 약속 잡지 마. 알겠지? 소은이, 네가 이번 소개팅만 나가주면 지금 네가 맡고 있는 사건 하나 내가 대신해줄게. 어때? 너 어제도 사건 많아서 밤샜다며. 나름 괜찮은 조건 아니야? 싫음 말고. 그 당시 사업 관련 사건들이 많았는데 서로 뒤통수 치고 헐뜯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비즈니스 관계뿐만 아니라 여자 관계도 되게 복잡했고요. 그래서 그런 사건들을 자주 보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반감이 생기게 되었죠. 그런데 그것보다 당시 친구가 소개팅만 나가주면 제가 맡고 있던 사건 하나를 자기가 대신 해주겠다는 말에 혹해서 나가버렸어요. 저는 남편을 한번 만나보니 매너도 좋고 깔끔한 게 외향적으로는 제 마음에 들긴 했어요. 하지만 전 남편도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만날 때마다 늘 의심하고 경계를 풀지 않았어요. 그런데 변함없이 제게 사랑한다고 표현해주고 항상 저부터 생각하고 잘해주길래 저도 어쩔 수 없는 여자였는지 남편에게 점점 마음을 열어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는 일 년 반 정도 연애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이 년 정도는 평범한 부부들처럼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그러다 언제 싸웠냐는 듯 화해하고 둘이서 놀러도 많이 가고 저와 남편 반반 닮은 귀여운 딸도 낳고 행복했어요. 남들과 다를 줄 알았던 남편도 결국 그 사람들과 똑같았고 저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회사가 잘 될수록 점점 콧대만 높아져 사고를 치기 시작하더라고요. 변호사 부인을 두고도 어떻게 바람을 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질 않더라고요. 남편이 외도를 세 번 정도 걸렸는데 걸리는 족족 상간녀 소송을 했었어요. 저는 아이 때문에 이혼만큼은 참으려고 했으나 결국 세 번째 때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했죠. 저희는 이혼을 하고 저와 남편 사이에 있던 딸은 제가 키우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혼 후에도 변호사 생활을 하다가 몇 년 전에 법학과 교수로 전향을 했어요. 아버지 없이 홀어머니 밑에서 자랄 딸이 너무 걱정되었지만 제 걱정이 무색하게 딸은 성인이 될 때까지 반항 한번 한 적 없이 착하게 잘 자라주었어요. 혹시나 제가 걱정할까봐 알아서 척척하던 배려심 깊은 아이였죠. 그런 딸이 언제 이렇게 컸는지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있다고 제게 소개시켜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언제 벌써 결혼할 때가 된 건지 아직은 딸을 제 옆에 끼고 있고 싶다는 생각에 이때까지 지나온 시간들이 너무 야속했어요. 그런데 딸은 엄마 인생을 닮는다는 말이 맞는 건지 하필 사업하는 남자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저는 사업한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딸의 결혼을 필사적으로 반대했어요. 엄마, 내가 말했던 사람이야. 나보다 나이는 좀 많은데 되게 아빠 같은 느낌으로 나를 잘 챙겨줘. 내가 힘들 때 많이 의지했던 사람이야. 안 그래도 우리 딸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찌나 착하다고 칭찬을 하던지. 이건 그냥 형식적으로 물어보는 말인데 혹시 무슨 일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말씀 편하게 하세요, 어머님. 저는 거창한 일을 하는 건 아니고 저희 어머니 따라 조그만 사업 하나 하고 있어요. 지금 뭘 한다고요? 사업한다고 하셨어요? 소윤아, 이건, 이건 아니다. 나는 이 결혼 절대 허락 못한다. 죄송하지만 이만 돌아가 주시겠어요? 이 결혼은 아닌 것 같네요. 엄마, 왜 그래? 아직도 아빠 때문에 그래? 이십 년도 더 된 일이잖아. 나도 엄마한테 들어서 알아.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 싫어하는 것도 알고, 하지만 오빠는 달라. 나도 한땐 너처럼 너네 아빠는 딴 사람들과 다르다고 생각하고 결혼했어. 하지만 끝은 결국 이렇게 됐잖아. 더 말할 것도 없어. 이 결혼은 안 돼. 저는 절대 사업하는 남자에게 딸을 맡길 수가 없었어요.
제게는 너무나 소중한 딸이기에 저 같은 인생을 물려주기 싫었거든요. 딸은 단 한 번도 제 말을 안 들은 적이 없었는데 이번엔 본인의 뜻을 굽히지 않더라고요. 방에만 틀어박혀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저를 보려고 하지도 않고 제가 차려준 밥을 먹으려 하지도 않아서 저는 저러다 딸한테 큰일이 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만 늘어갔어요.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제가 딸한테 두 손 두 발 다 들고 말았어요. 딸의 방문을 두드리며 일단 상견례 날짜 잡아보자고 하니 그제서야 딸이 웃으면서 방에서 나오더라고요. 며칠 못 먹었다고 그새 볼이 홀쭉하게 들어간 게 보기 안쓰러웠어요. 방에서 나오자마자 밥부터 먹이고 상견례 날짜 잡아오라고 천천히 얘기를 꺼냈어요. 딸은 상견례 날짜를 잡아왔고 하필 당일날 학교에 급하게 일이 생겨서 상견례 장소에 부랴부랴 달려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거의 다 와갔을 때 시간을 봤는데 시간이 아직 남았길래 잠시 서서 숨을 돌리고 있었어요. 이 나이에 뛰려고 하니 심장이 터질 것 같이 뛰더라고요. 정신없이 심호흡을 하고 있는데 바로 제 앞으로 스쳐 지나간 사람이 언니와 많이 닮은 거예요. 저는 놓칠세라 급하게 뒤쫓아갔는데 언니 닮은 사람이 제가 가야 하는 곳과 같은 장소로 들어가더라고요. 그 사람이 들어가자마자 저도 곧이어 바로 들어갔죠. 딸은 그런 저를 보면서 어떻게 둘이 같이 들어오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두 분이 같이 들어오세요? 오다가 만나셨어요? 두 분 만나신 적 없을 텐데 어떻게 사돈인 걸 딱 알아보셨지? 사돈이라고? 이분이 안사돈 되실 분이야? 내가 아는 사람이랑 닮은 것 같아서 뒤쫓아왔는데 여기로 들어가시더라고. 딸과 제가 대화하는 소리에 언니를 닮은 사람이 뒤돌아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니 눈 밑에 있던 점이 언니라는 걸 확인시켜줬어요. 언니도 저를 보고 알아본 것인지 많이 놀란 표정이더라고요. 너 소은이 맞아? 진짜 우리 소은이야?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만나? 내가 그러고 가서 미안하기도 했고 그동안 어떻게 컸을까 너 생각 엄청 많이 했어. 언니, 이거 꿈 아니지? 나 혼자 놔두고 어디 간 거야? 내가 얼마나 찾았는데. 대학 졸업할 때까지 매일 돈만 보내주고 연락은 한 번 없고 진짜 너무했어. 언니가 미안해. 그래도 이렇게 훌륭하게 잘 컸네. 변호사 하다가 지금 교수라면서. 장하다 장해. 혼자서 딸도 어쩜 저렇게 참하게 잘 키웠니? 너도 이제 많이 늙었다 얘.
언니가 할 말은 아니지. 언니는 나보다 더 쭈글쭈글하구만. 아니, 어떻게 우리가 사돈으로 만나. 무슨 인연이 이래. 알고 보니 예비 사위의 엄마, 그러니까 제 예비 안사돈이 저희 언니더라고요. 저와 언니가 눈물의 상봉을 하고 있으니 상견례 분위기는 당황스러움이 가득했어요. 상황 설명을 들은 후 다들 어떻게 이렇게 다시 만나냐며 신기했어요. 언니는 이미 파양한 상태라 원래 저랑 피가 섞인 게 아니었으니 다행히 딸과 사위가 결혼을 한다고 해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될 게 없더라고요. 하지만 여전히 예비 사위가 사업하는 게 제 마음에 걸렸어요. 언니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나니 예비 사위가 허튼 짓을 할까봐 걱정되는 게 아니라 이게 안정적으로 유지가 잘 되어야 하는데 혹시나 휘청이면 어떡하냐는 걱정이었어요. 그런데 다 쓸데없는 걱정이었나 봐요. 나는 언니 아들이라 다른 건 걱정이 전혀 안 되는데 사업한다는 게 걱정되네. 사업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계속 잘 될 때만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어머니께서 어떤 걱정하시는지 잘 알아요. 하신 말씀도 다 맞고요. 저 소윤이 절대 굶길 일 절대 없어요. 그만큼 제 사업 자신 있다는 말이고요. 우리 아들 이래봬도 사업한 지 오래됐어. 스무 살 때부터 내가 운영하던 회사 물려받았는걸. 그런데 아직까지 이렇게 잘 지키고 있잖아. 너무 걱정하지 마. 이제 자기 나름 노하우도 생긴 앤데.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고. 그냥 내 기우라고 생각해줘. 내가 워낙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는 편이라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회사 휘청해도 저 도와주실 분 많아요. 제가 그동안 여기저기 베푼 게 많거든요. 지금 저한테 은혜 갚겠다고 줄 서신 분만 해도 한 트럭이에요. 그래도 예비사위가 인맥 관리를 잘해서 회사에 투자하려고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서 다행이었어요. 그리고 얘기하다 보니 알게 된 것인데 사위가 하는 사업이 자선 사업이더라고요. 좋은 일 하는 것이었는데 제가 사업이라는 소리에 눈이 돌아버려서 제대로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무작정 반대부터 하고 본 것이었어요. 정말 민망해서 예비사위 볼 낯짝이 없더라고요. 딸도 결혼하면 예비사위 따라서 봉사도 많이 하고 기부도 많이 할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봉사할 때 같이 가겠다고 불러달라고 했어요. 지금 저희 딸과 예비사위는 결혼 준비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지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 결혼까지 일 년 정도 남았는데 뭐가 그렇게 급한지. 둘을 보고 있으면 하는 짓이 똑같은 게 웃겨서 웃음만 납니다. 언니와 저는 결혼 빨리 하라고 했는데 딸과 예비 사이는 잘 맞는지 동거부터 해봐야 한다면서 일 년 정도 동거를 하고 결혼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서 그러라고 했어요. 솔직히 같이 살아봐야 이 사람이랑 평생 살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저와 언니는 자식들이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하고 손 놓고 뒷짐만 지고 있어요. 그리고 종종 자주 만나서 이런저런 그간 못 나눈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요. 언니도 저처럼 이혼해서 아들을 혼자 키웠더라고요. 그렇게 떠나고 평범한 남편 만나 결혼하고 언니가 사업을 시작했었는데 그게 대박이 났나 봐요. 그런데 남편이 언니 덕분에 돈맛을 보더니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호시탐탐 언니가 가지고 있던 돈을 탐내고 있었던 거죠. 언니는 다행히 눈치가 빨라서 뒤도 안 보고 이혼을 했고요. 그래도 예비사위가 언니를 많이 닮았더라고요. 남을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제 딸을 챙기는 모습을 보니 영락없는 저희 언니였어요. 이제 저희도 슬슬 호칭 정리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언니한테 물어보니 그냥 이대로 언니 동생으로 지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대로가 나쁘지 않아서 언니의 뜻을 따르기로 했어요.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지금처럼만 언니랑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요. 언니 덕분에 제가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됐는데 이걸 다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지금부터 천천히 은혜를 갚아나가려고 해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